자, 본문 네 번째입니다. 예, Art Heals 제목 네 번째. 자, learn으로 시작하는 문장이 명령문이죠, 그죠? 예. 배워라 또는 얻어라 이거죠. 뭐로부터? 월터로부터. 즉 월터의 이야기나 또는 음, 월터가, 그쵸, 이야기가 낫겠다, 그죠? 월터의 이야기로부터 뭔가 좀 배워라 이거죠. 예. 어, don't 부정명령 문장이죠. Sit around, 그죠? 그냥 아, 아, 그냥 멍하니 앉아 있는 거 그리고 꿈꾸는 거. 뭐에 대해서? 다음 모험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냥 앉아서 다음 모험에 대해서 꿈꾸지 마라 이거지, 이 사람 얘기는. 음. 그냥 go ahead, 앞으로 나아가려는 거야. 음. 그러면 make it happen. 그러면이 낫까 그리고가 낫지 못해. 그리고 어, 앞으로 나아가라. 그리고 그것이 발생하게 하라 이거죠. 그럼 그것이 발생하는 게 뭡니까? 모험이죠, 모험. 음. 모험이 일어나게 하자 그죠. 음. 즉 실현되게 하라 이거죠. 음. 기다리지 말아요. Don't wait for, wait for가 기다리다야. 뭐를? 적절한 순간. 우리 흔한 말로 절호의 찬스. 이거 기다리지 마라 이거지. There is no, there 해석하지 말고 동사 얘가 주어입니다. Such as 뒤에 거와 같은 것은 없다 이거죠. No니까 뒤에 거 the right moment 적절한 기회, 절호의 기회, 적절한 순간 그런 것은 없다 이거죠. 음. Such as는 such as는 such as는 아, such as x면 뭐뭐와 같은 x야, 그죠? 그러면 적절한 순간과 같은 것들이죠. Thing은 것이니까. 음. 자, 만들어 명령문이야. 계속 명령문은 중요한 겁니다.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를 뭐뭐뭐 해라로 얘기하는 거죠. Create your own opportunities. 기회야, 기회. 자신의 기회를 만들어야 이거죠. 기회가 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네가 그 기회를 만들어라 이거야. 그죠? 자, 명령문 다음에 콤마 찍고 and는 그러면이야, 그러면. 꼭 좀 알아둡시다. 여기. 명령문 다음에 콤마 찍고 and는 그러면야. 그러면 모든 것이 will fall into place. 바로 그 장소에 떨어진다는 거죠.
어. 즉 뭐야? 잘 될 거라는 거죠. 네. 그죠? 너 자신의 기회를 만들어라. 그러면 모든 것이 그 장소에 떨어진다는 얘기 뭐야? 잘 될 거란 얘기죠. 어? 뭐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래? Not being brave enough. 용기가 충분치 않다. 그거 걱정하지 말래. 자, 여기 뭐 be동사 플러스 형용사는 동사가 되는 거야. 의미가. 그러니까 brave가 용감한이란 형용사야. be동사 만나서 용감하다인데 여기 about 때문에 being을 쓴 거야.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써야 돼. 동명사는 원형의 ing야. 또 하나, 그걸 부정할 땐 그 앞에 not 씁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용감하지. 이때 enough은 brave를 꾸며주는 부사야. 그래서 충분히 용감하지 않은 것 걱정하지 말아 이거지. 음. 자, once 별표 치고요. once가 이렇게 주어 동사 콤마 주어 동사 그러면 if야, if. 뭐뭐 하면 그 말이야. 네가 시작해. 뭐를? making bold choice. 이때 bold는 단호한이야, 단호한. 여러분들이 단호한, 응? 선택을 시작하면 용기라는 게 will follow, 따라온다 이거죠. 그죠? 음. Once 조심하자. 일단 뭐뭐 하면 그 말이야. 얘가요, 첫 번째 한 번 있어, 한 번. Once, twice, three times 이렇게. 두 번째 뭐가 있냐면 옛날에서 옛날에. 세 번째는요. 접속사로서의 once는 일단 뭐뭐 하면이야. 얘는 if 대용이야. if, if랑 같은 거야. Make choice는 선택하다인데 이 begin이라는 단어 뒤에는요. To make 써도 되고요. 그러니까 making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to 부정사도 되고 동명사도 돼. 권하자. 음. 자, 별표 치자. 여기 all이 주어고요. You need 가로치고요. 이렇게. 그래서 네가 필요한 모든 것. 이때 all은 모든 것 그래. 아이고. 것은 자, 동기다, 동기. 그죠? 그리고요, 이 동기는요, this라는 건 이미 inside 있어. 안에. 뭐 안에? 네 안에 있던 거죠. 동기는.
그러니까 so start living. 그냥 살아가는 거 시작해. 이 영화는 자, you will remind, remind, remind. Remind A of B 있고요. Remind A that절 있어. 뭐냐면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떠올리다, 기억나게 하다야. 자, that절 나오면 A는 that절이야, 미안해. 주어는 A에게 that절이야 사실을 상기시키다, 떠올리게 하다, 기억나게 하다 그 말이야. 그 that절이죠? 너에게 that절이야. 너의 꿈들이 이미 준비되어 있다 그죠? 네가 있을 때마다 그죠? 음. 즉 너의 꿈이 준비돼. 뭐하면 당신이 여기 ready가 빠졌죠? 당신이 준비가 됐으면 그죠? 당신만 준비되면 꿈들은 이미 준비된다는 거죠. 이 영화는 여러분들에게 이걸 상기시켜주고 떠올리게 하는 거죠. 당신이 준비만 하면 너의 꿈들은 이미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 그죠? 예. 자, 일단 그래서 예. 본문 사까지 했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